할렐루야. 아름다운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 성도님들 영육간에 강건하시고 또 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고 또 순간순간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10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32장부터 33장 1절에서 11절까지 한 22절 정도 되는데요. 제가 쭉 읽겠습니다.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지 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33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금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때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네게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우리 생명의 삶 월요일 말씀과 또 화요일 말씀 두 군데를 다 같이 봤습니다. 이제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기에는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머리를 많이 굴려서 550마리의 가축들을 세 떼로 차례로 나눠서 보냅니다. 예, 550마리의 가축, 엄청난 양이죠. 옛날에 정주영 회장이 소떼 1001마리를 북송했다고 했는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선물을 형 에서에게 공세했던 것입니다. 그것으로 자신을 향한 형의 감정을 좀 풀고 우리의 처자식 식솔들을 용납해 주길 바랬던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소떼, 양떼, 염소떼를 쭉 보내놓고 하루 종일 걱정과 두려움으로 지내다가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두 아내와 여종과 자식들을 깨워 얍복강 건너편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야곱은 홀로 하나님께 막 부르짖어 기도하죠. 형 에서의 손에서 자신과 식솔들을 구해주시고 또 고향으로 왔는데 제2의 인생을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신비한 존재가 나타나서 자신을 쓰러뜨리려고 씨름을 걸어옵니다. 야곱은 밤새 그 사람과 씨름을 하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뀝니다. 그 뜻은 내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너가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전에는 야곱, 그 뜻은 속이는 자. 전에는 너가 속이는 자였다면 이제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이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세요. 성도 여러분, 감히 하나님과 겨루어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있습니까? 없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결정하십니다. 뭐를요? 인간에게 져주시기로. 성도 여러분, 인간에게 져주신 사건이 무엇이지요? 십자가 사건입니다. 아멘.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그 권세와 권능과 파워를 다 내려놓으시고 인간에게 져주실 수 있단 말입니까?
세상 어떤 신이 인간에게 져주지요? 그래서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인 것이 맞습니다. 귀신은 내가 더 크고 더 힘이 세다고 자랑하고 거들먹대지요. 그래서 나를 숭배하지 않으면 저주와 파멸을 당할 것이다 사람들을 협박합니다. 그 사람들은 그 공갈과 협박 속에 두려움 속에 떨고서 귀신을 숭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포기할 수 없으셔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스스로 죽기로 결정하셨다는 거예요. 신이 죽기로 결정하셨다. 여러분, 이것을 가리켜 파라독스, 역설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죽으셨는데 우리가 살아나게 되었다. 아멘. 져주시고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 주셨기 때문에 오늘 내가 살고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그 은혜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이 져주는 것이 성숙한 것이고 져주는 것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서 맨날 져주는 훈련 받으시잖아요. 자녀들에게 얼마나 많이 져주십니까? 맨날 져주시잖아요. 잘못한 것도 없으시면서. 지들이 뭐 렌트비를 보조합니까? 셀폰비를 보조합니까? 단 1불도 보태는 것이 없으면서 성질은 성질대로 다 피고, 심지어 내 방에 들어오지 말래요. 내 아이스크림 먹지 말라고 그럽니다. 이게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내가 렌트비 내주고 사주고도 눈치 보면서 먹어야 돼요. 속에서 막 열불이 나도 티내지 않으려고 감추고, 평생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고 져주며 살면서도 그 아이가 웃고 행복하고 잘 자라기를 바라는 것이 바로 우리 부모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철든 자식처럼 늘 좀 감사하고 thank you하고 지금 환경을 무상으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달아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기뻐하게 해드리는 그런 철든 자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야곱이 인생의 변곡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밤새 씨름하면서 교만과 아집이 깨지는 그런 고통을 겪은 뒤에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고 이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 아래서 여러분도 야곱처럼 씨름하여 가치관이 바뀌고 거듭나는 새로운 역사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의 변곡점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33장 1절과 11절 말씀은 드디어 야곱과 에서가 만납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것은 엄청난 선물 공세가 힘을 발휘했는지 에서가 야곱을 만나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야곱 또한 맨 앞에 서서 에서를 만나고 7번 형에게 절을 하지요. 그리고 서로 끌어안고 웁니다. 에서가요, 이 장정 400명을 거느리고 왔다는 것은 일촉즉발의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긴장이 해소됐지요. 야곱은 에서에게 가족들, 자녀들 다 인사시키고 또 이 미리 보낸 세 떼의 가축들은 다 형님 것입니다. 그랬더니 내 동생아, 나는 이미 가진 것이 많다, 괜찮다. 그랬더니 야곱이 아닙니다 형님, 저를 반갑게 맞아주시는 형님을 보니까 마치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제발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그랬더니 에서가 그래, thank you가 very much야. 이렇게 해서 기쁘게 받지요. 성도 여러분, 야곱은 그 전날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을 하고 그곳을 브니엘이라고 했습니다. 브니엘. 그 뜻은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는데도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였다는 것, 밤새 하나님께 매달렸다가 다음날 모든 문제가 한순간에 해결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면 한순간입니다. 아무리 머리 싸매고 고민하고 염려해도 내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결국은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관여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한순간에 그 문제, 태산 같은 문제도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예? 불의한 재판관에 한많은 원한이 있는 그 여인이 계속 매달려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풀어달라고? 그것처럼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해결됩니다. 야곱은요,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 신앙 고백도 하고 또 체험도 하고 은혜도 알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두려워하고 인간적인 잔머리도 잘 쓰고 또 무력하기도 하고 연약하고 비천하고 비참한 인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41장 14절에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표현했어요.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바로 저와 여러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길 때 기대치 못했던 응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그래도 난 너를 도울 것이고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아멘. 이렇게 허물 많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또한 해결하시고 전적으로 오늘도 하나님과 대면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 꼭 붙들고 세상의 것만 대면하며 거기서 속상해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며 떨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대면하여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관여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어린 성준이 또 몸이 아파 학교도 못 가고 그렇습니다. 또 우리 하영이도 몸이 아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 사랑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자녀들 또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건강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다 같이 만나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 붙들고 모두가 승리하고 철든 자녀처럼 모든 것 하나님 앞에 thank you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